미호야. 엄마 양치하고. 어딜 돌아. 미호. 어디 그렇게 부벼. 엄마 양치 좀 하고. 양치하고 나가면 안 돼? 미호. 엄마 양치하고. 양치하고. 양치 다 했다. 미호 양치 다 했네, 엄마? 엄마랑 갈까? 어? 엄마 양치 다 했어. <laughs> 어디 들어와? 어딜 들어와? 어딜 들어와? 미호띠? 응, 양치 다 했어. 가자. 가을이. 엄마 양치하는데? 가을아. 응. 응? 응. 응. 응?
냐냐냐냐냐.
양치할 때마다 너네 왜 그래? 가을이, 엄마 괜찮아. 양치하고 있어. 양치하잖아. 양치하면 안 돼? 큰일 나? 가라. 엄마 양치하면 안 돼? 응? 응? 야야야, 조심해, 거기.
냐냐냐냐냐.
그랬죠. 양치하지 마. 양치하지 말고 빨리 나와. 알았어. 이리 와.
어, 알았어. 난리야. 응? 왜? 아이고. 왜 서러워 또. 양치하는데 왜? 응? 나, 응?
까꿍.
다 했어, 이제. 응? 나갈까? 나갈까, 이제? 왜 마셔? 왜 마셔? 마셔. 아이, 마셔. 아이, 가자, 이제. 가자. 아니, 뭐 끝도 없이 잔소리해. 너는. 응? <laughs> 뭐야, 이게. 엄마 나와서 기분 좋아? 응? 가을아. 아유. 거기다 왜 부벼? 공 왜? 응?
냐냐냐냐냐.
춤을 추네, 춤을 춰.
까꿍.
<laughs> 엄청 신났구만. 응?
냐냐냐냐냐.
미호. 어쩜 그렇게 이쁘게 울었어? 미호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엄마 나와서 만족하는구만. 미호띠. 엄마 나와서 만족했어? 아유, 아유 동그리. 아유. 주무세요 이제. 응? 아이 주무세요. 아이 주무세요.